안녕하세요. 플로라 김원장입니다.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린 내용입니다. 돌출입 수술을 하면 코 옆에 있는 부비동이라는 공간을 대부분은 오픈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버나 솔을 가지고 치아 사이 공간을 삭제를 하게 되는데, 상악골의 위쪽 부분에 코와 부비동 사이의 뼈를 삭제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부비동이 열리고 부비동을 통과해서 절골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부비동이 일부분 노출이 되고 거기에 피나 삼출액이 고였다가 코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배출이 되게 됩니다. 대부분은 조금 고였다가 그것이 다 배출이 되고 나면 완전하게 치유가 되는데, 드물게 급성 부비동염으로 진행이 될 수도 있고 치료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만성 부비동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술 전후에 이런 부비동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또 제 개인적인 경험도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경우에는 수술 전에 이렇게 부비동이 깨끗하다가 수술 후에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삼출액이 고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절골한 부위에서 피도 조금 날 수 있고 또 점막이 붓기 때문에 코를 통한 배출이 조금 지연될 수 있겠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모두 이렇게 잘 아물게 됩니다. 또 다른 경우로는 굉장히 광활한 부비동을 가지고 계신데 이 절골 부위를 따라서 약간의 삼출액과 피가 고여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 고여 있다가 사라지게 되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수술 전에는 깨끗한 부비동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수술 후에 약간의 삼출액이 고여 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몇 달 뒤에 오셨는데 이때는 부비동이 깨끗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양이 적으면 자연적으로 배출이 되고 치료가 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항생제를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꼭 다 이런 것은 아니고요. 이분은 수술 전에 아주 부비동이 깨끗하셨는데 수술 후에 양쪽에 한 반 이상 이렇게 삼출액이 고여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4주째도 이 정도 고여 있는 상태로 오시면 이때는 추가적인 항생제 같은 것을 드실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분인데 수술 전에 깨끗한 부비동을 보여주고 계시고 수술 후에 오른쪽 부비동에 거의 꽉 차서 약간 이제 급성 부비동염이 생긴 상태라고 보여지고요. 이분이 교정이 완료가 돼서 오셨을 때는 부비동이 모두 깨끗하게 다 치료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이렇게 수술 전에 약간의 부비동염이 있는 분들도 계신데, 이런 경우 저희가 수술을 하면서 요 부비동 밑에 뼈가 삭제가 되면 고여있는 염증 부분을 석션을 하거나 제거를 하게 되면 부비동염이 돌출입 수술로 인해서 좋아지는 경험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에는 이렇게 부비동이 염증이 전체적으로 있으셨는데 수술 후에는 뒤쪽, 앞쪽 부비동염이 깨끗하게 치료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상악 부비동 뿐만이 아니라 코 사이에 있는 ethmoid sinus들도 염증이 있던 것들이 거의 대부분 흡수가 되고 치료가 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여름에 개도 안 걸린다는 감기를 걸려서 고생을 좀 했는데, 감기가 걸리고 일주일이 지나서 증상이 다시 더 심해지고 또 이 치아에 통증이 느껴져서 혹시 부비동에 염증이 있는 게 아닌가 의심이 돼서 CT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이게 지금 과거에 찍었던 CT 사진이고 오른쪽에 약간의 염증 기운이 있습니다. 그런데 감기가 심해져서 CT를 찍었더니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오른쪽 상악 부비동은 거의 가득 차 있고요. 왼쪽도 아래쪽 부분에 이런 삼출의 염증이 있었습니다. 감기만으로도 이렇게 부비동에 염증이 꽉 찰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감기 후에 급성 부비동염이 생긴 것이고요. 이런 급성 부비동염은 대부분 90% 이상 바이러스가 원인이고요. 사실 별다른 항생제 치료를 하지 않아도 저절로 치유가 된다고 알려져는 있지만 그냥 방치하기는 쉽지가 않죠. 그래서 항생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급성 부비동염에 주로 많이 먹는 아목시실린 계통 항생제를 복용을 하였고요. 4일 정도 꾸준히 복용한 후에 CT를 찍었는데 저는 증상이 없어져서 부비동염이 흡수가 되지 않았을까, 관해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했는데 왼쪽은 많이 흡수가 되었지만 오른쪽 부분은 아직도 남아 있었고 ethmoid sinus 쪽은 많이 흡수가 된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부비동이 워낙 공간이 넓기 때문에 아마 흡수가 되는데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3일 더 약을 먹고 일주일째 CT를 다시 또 찍었습니다. 방사선에 너무 많이 노출이 되는 걱정도 있지만 또 시간에 따라서 이런 부비동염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을 하고 싶고 또 여러분들하고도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 싶어서 제 몸을 희생해서 CT를 찍어봤습니다. CT를 찍었더니 일주일째는 왼쪽은 거의 다 사라지고 오른쪽도 아주 일부분만 남아있고 대부분의 염증 반응이 다 흡수가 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가 돌출입 수술을 하지 않더라도 급성 부비동염이 생기는 일은 비교적 흔하게 경험할 수 있고요. 사실 항생제를 드시지 않아도 저절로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2차 감염이나 아니면 만성 부비동염으로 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적절한 항생제 치료를 받는 것이 큰 도움이 되고, 또 수술을 받은 후에 생기는 부비동염 증상은 감기에 의한 그런 부비동염보다는 좀 더 오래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항생제 치료를 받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돌출입 수술을 하고 4주째 경과 CT를 찍게 되는데, 만약 이때 부비동염이 확인이 된다면 이때는 추가적으로 항생제를 복용을 하시는 것이 만성 부비동염으로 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필요한 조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은 간단한 내용이었고요. 돌출입 수술 후에 만약에 CT상에 부비동염의 증상이 있으면 추가적으로 항생제를 먹어야 될 수 있다. 그리고 감기 조심하자. 그리고 감기 걸렸는데 코 막히고 또 치통이 동반이 된다면 이런 부비동염도 한번 의심을 해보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다음에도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 원장이었습니다.